지금 눈부심이 있다. 그 말은 마음이 지금 눈의 아름아리 안근 쪽으로, 눈 쪽으로 지금 이렇게 분산되어서 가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렇다면 호흡조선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호흡조선이라고 말씀하시면 안 돼요. 예, 지금 눈의 아름아리 지금 호흡에 집중돼 있지 않잖아요. 그죠? 빛이 안 떴더라도 호흡에 심일경성이 딱 됐다. 그래서 선정의 오요소가 있다. 그러면 호흡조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제 수행자님께서는 빛이 떴는데 지금 그 빛 쪽으로 주의력이 마음이 숨에만 온전히 있지 못하고 빛 쪽으로 분산되잖아요. 예, 그럼 호흡조선이라고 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수행자님께 필요한 것은 요렇게 눈 쪽으로 간 주의력, 예, 지금 거기에 어떤 부처님이 있다 하더라도, 예, 너무 반가운 뭔가 너무 소중하고 고마운 뭔가 있다 하더라도 지금 나는 그것을 못 본 척, 예, 숨에 오직 숨에만 딱 심일경성 할 수 있는 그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마음을 그 조급한 마음이 지금 있어요. 그래서 그 마음, 그 욕심 다 내려놓고, 예, 지금 가장 밑바닥에 내가 충실하게 딱 해야 될 그거를 지금 그 힘을 정확히 안 길렀어요. 그러니까 그 위로 착 올라가지 못하고 지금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시거든요. 그래서 여기 빛 뜬 것을 자꾸 문제시 하지 마십시오. 예, 그러니까 오직 그냥 오직 숨에 마음을 두겠다. 응? 이게 자 마음을 요 손바닥에 딱 둬야 손바닥에서 어떤 지금 차가운 느낌 있네요. 그 알잖아요. 딱 들면 차가운 느낌 사라졌고 어떤 무거움도 사라졌고 가벼움 일어났어요. 예, 정확히 거기다 마음을 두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정확히 지금 요 숨은 미세하고 좀 알기 어렵고 빛은 너무 선명하고 너무 강력하고 내 마음을 사로잡아요. 지금 어쩌면 아주 어려운 상태지만 내가 길러야 될 섬세한 내가 빠뜨린 지금 그 힘을 길러야 됩니다. 예, 지금 그 빛이 좀 살짝 떴을 때 숨에 완전히 집중하는 힘을 길렀으면 이런 일이 발생 안 해요. 예? 근데 빛이 조금 떴을 때 방심하고 계속 왔다 갔다 했기 때문에 지금 숨에만 딱 있는 힘이 없어졌고, 그래도 그나마 왔다 갔다 하면서 빛은 지금 너무 개발이 됐고, 그러니까 지금 그거를 너무 그게 강력하기 때문에 무시하기가 지금 어려워진 상태예요. 예, 그러면 큰 결정심이 필요해요. 예, 내가 다 빛이 아무리 있더라도 딱 집중력만 있다면 숨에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그 힘이 없어요. 예, 그 힘이 없어요. 지금 그 상태에서 이게 호흡 초선이다 생각하시고 또 이선으로 나아가면 안 될까? 그래가지고 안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냥 초선도 아니다. 왜냐면 빛으로 자꾸 마음이 분산되니까. 이게 냉철하게 판단해야 그 바닥을 자기의 그 현주소 아주 바닥을 치고 그 바닥을 인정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 정말 밑바닥에 그 개발, 내가 개발 오직 숨에 있겠다. 예, 그런 마음 자세로 지금 제 집중력을 개발합니다. 예, 그 빛이 있는지는 알 거예요. 지금 너무 그 대상이 강력하기 때문에 예, 빛이 있는지 알지만 제가 요 다른 사람이 있는지 알아요. 그렇지만 제가 수행자님께 딱 집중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의 메인 포커스는 수행자님께 딱 집중했어요. 그렇지만 마음의 힘이 아는 힘 때문에 지금 주변에 요 빛이 다른 사람들이 있는지는 알지만 나의 메인 주의력을 걸로 분산하지 않습니다. 예, 그거 그래서 메인 주의력을 숨에서 분산하지 않으시면 그렇게 눈부시지 않아요. 지금 그 마음이 자꾸 이쪽으로 가기 때문에 그때 숨을 알고 있지 않기 때문에 눈이 부신 거예요. 그때 어떻게든 숨, 오직 숨을 알려고 하십니다. 그래서 빛이 아주 밝더라도, 그래서 우리가 깔라빠가 일어나고 사라지고 막 마음이 일어나고 사라지더라도 그때 오직 그냥 생멸만을 볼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지금 숨을 그 상태에서 사선정에 든 게 아니면 숨이 반드시 있는데 지금 빛 때문에 그 미세한 숨을 모르겠다. 그러면 물질 정신 수행하기 어렵습니다. 예. 어떻게 빛이 밝더라도 딱 내가 숨에 겨냥하면 지금 볼 수 있는 이 힘을 지금 개발해 하시면 좀 어렵지만 그 뒤로는 쉬울 거예요. 예. 그거를 딱 마음을 오직 여기 둔다는 마음으로 하십니다. 인내를 갖고 또 일로 가서 눈이 부실 거예요. 예, 저도 그런 현상을 안 겪었겠습니까? 막 눈물이 나고 눈이 충혈이 되고, 예, 그런 초반전에 그런 수행자들이 많아요. 응?
눈이 시뻘겋게 충혈이 되고 막 그래요. 그럼 어떻게든 오직 요 눈을 지금 그 눈, 귀, 코, 혀, 몸 다섯 문을 완벽히 잠궈야 되는데 지금 그게 잠궈지지 않아서 그게 자꾸 일을 하기 때문에 충혈이 되고 눈물이 나고 부시고 그렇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때 어떻게든 침착하게 단지 오직 숨을 알리라, 숨을 보리라, 예? 그런 마음으로 자, 눈부심 일어난 걸 싫어하지도 않고 눈부심이 일어났네 라고 생각하지도 않고 그 보이는 걸 무시하라고요. 그 보이는 것에, 그 옆에 보이는 것에 지금 보이죠. 보이지만 나의 메인 초점은 지금 수행자님에게 맞춰지듯이 그렇게 내가 이쪽으로만 안 가면 그 부시지 않아요. 왜냐하면 흐릿해요, 여기는. 예. 지금 여기만 알면 이쪽은 빛이 있는지는 알지만 내가 그 메인 포커스가 여기에 딱 있기 때문에 그렇게 눈 부시지 않습니다. 예, 그 힘을 지금 개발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끊임없이 이렇게 마음을 내가 딱 정확히 지금 제가 한 얘기를 이해하셨고, 그러니까 정확히 좀 집중적으로 너무 오래 하려고 하지 마시고 집중적으로 해서 아, 이거구나라고 터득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예, 이거구나라고 정확히 터득하셔가지고 이제 그게 좀 이어지도록, 그러니까 정확히 터득하시면 딱 마음이 요 안근으로 이렇게 갔을 때 어떻게 해야 될지를 그때 알아요. 그거를 탁 올 수 있어야 돼요. 그렇게.
지금 사실은 그러니까
예, 아, 처음 25분 정도, 예, 그거를 줄이려고, 예, 그거를 10분으로 줄이고 5분으로 줄이고, 예, 그거를 딱 그냥 숨에 딱 있을 수 있도록 지금 약간 지금 그 심일경성이, 숨에 심일경성이 되는 데까지 지금 25분이 걸린다 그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조금만
예, 예, 그래서 그러면은, 예, 그 시간을 줄이도록 하십시오. 네. 그럼 25분 뒤에는 괜찮네요. 네. 그럼 그걸 줄입니다. 네, 줄여서 그럼 지금 이제 다음 인터뷰 때까지, 그 금요일까지 그냥 오직 숨만 하시려고 하십시오. 네, 빛으로 가지 마시고, 예, 사실은 빛으로 가더라도 여기 있는 빛, 여기 있는 빛인데, 예, 지금 이제 수행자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숨에 정확히 처음부터 탁 하면 바로 숨에 딱 있을 수 있어야 그 다음 빛으로 가더라도 딱 숨이 있는 그 지점에서 안 벗어나고 있을 수 있는데 지금 자꾸 눈이 시리면 저쪽으로 갈 수 있게 되어요. 빛을 봤을 때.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오직 숨에 있는 것을 좀 더 완전하게 하셔야겠습니다.
1시간 정도는 이제 잘 있다가 1시간 정도 지나고 나면
네.
좀 지루하다는 생각이 살짝 들면서 아, 빛을 봤을 때는 2시간 봐도 그런 생각이 없었는데 확실히 선정은 빛을 보면서 하는 게 맞구나 하는 생각이 또 들면서 숨만 보면서 2시간을 있는 거를 지금 해야 되는 거죠.
네. 수행자님 경우에는 그렇게 하신다면 빛으로 분산된 그 마음을 지금 오직 숨으로 거두어 드리는 그게 지금 필요합니다. 예, 그것이 필요합니다. 지금 호흡을 지루해하는 거, 예, 그게 지금 그 선정을 못 오르는 원인이에요. 네.